오늘 말씀드릴 종목 바로 엘앤에프입니다. 자, 엘앤에프가 5월달에 그리고 6월달에 바닥 다지고 7월달에 강한 상승, 그리고 8월 중순까지도 강한 상승, 그리고 이제 8월 말부터 주가가 많이 밀리긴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 주에 하락을 멈추는 부분이 조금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제는 반등을 할 수 있을지 이게 가장 또 궁금하실 수 있어서 그 부분을 말씀을 드릴 텐데, 일단은 이렇게 좀 하락을 했던 요인은 뭐냐, 바로 이제 이 BW 발행에 대한 부분이 좀 컸죠. 개별적으로 봤을 때 엘앤에프는 3천억 규모의 BW 신주 인수권 부사채에 대한 부분, 결국에는 이제 돈을 빌린다라는 거죠. 그런 부분들에 대한 공모로 인해서 상당히 물량이 상당히 많을 것 같다. 그래서 불안정한 재무 상태가 부각되면서 투자 심리가 위축되면서 이제 주가가 강하게 거래량 실리면서 빠졌는데, 근데 이제 이거는 결국에는 어디를 위한 돈인가, 돈의 이제 출처나 어디 쪽으로 들어가는지를 봐야 되겠죠. 저는 이쪽으로 들어갈 거기 때문에 크게 이제 문제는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일단은 뭐 이렇게 빠졌던 부분은 그 엘앤에프뿐만이 아니라 뭐 다른 엘지엔솔도 마찬가지로 주가가 최근에 많이 밀렸었고, 제일 중요한 거는 뭐하고 연관이 있냐면은 결국에 이제 이 배터리가 가려면은 이 양극재 있죠? 중요하게 이제 들어가는 리튬입니다. 이게 이제 중국의 탄산 리튬인데, 이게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8월달 시작이거든요. 여기서부터 계속 올라가기 시작해서 이때 엘앤에프고 2차전지가 다 올라갔어요. 근데 최근 2차전지가 엘앤에프가 이제 악재가 떴다라는 것보다 엘앤에프는 BW 때문에 그날 주가가 다른 종목보다 많이 빠진 것일 뿐이고, 전반적으로 이렇게 이 탄산 리튬이 빠졌다라는 부분, 그리고 이제는 뭔가 반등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엘앤에프도 반등하려고 하고 있어요. 3일차. 그래서 이게 더 중요하지 않나. 그래서 리튬 반등하면 좀 괜찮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일단 골든 크로스예요 지금. 그래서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차트 분석에 대한 부분 제가 이따가 말씀드릴 거고, 자, 계속해서 이제 내용을 살펴볼 텐데, 결국에는 돈이 어디에 쓰이느냐. 일단은 지금 테슬라 쪽에 신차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쪽에 대한 실적은 분명히 긍정적으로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 그 부분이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주력 사업인 이 하이니켈 양극재에 대한 수요도 늘어날 수밖에 없고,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이제 ESS 쪽이죠. ESS가 뭐냐면 에너지 저장 장치. 이제 AI 수요가 늘어나니까 이쪽에 이제 에너지가 테슬라도 많이 필요한데, 여기 들어가는 이제 배터리, LFP 배터리가 많이 들어가죠. 그래서 이 수요가 늘어나기 때문에 연말에 이제 아무래도 준비를 잘해서 내년 연말이 되면은 양산에서 이 내년 3분기로 좀 최대한 단축을 시키려면은 빨리 준비를 해서 빨리 이제 계획된 대로 움직여야 되는 거죠. 연간 최대 6만 톤의 LFP 양극재를 생산하는 가장 빠르게 하는 회사가 엘앤에프이기 때문에 올라갈 때도 아마 정말 제일 빨리 올라갈 겁니다. 내릴 때도 많이 내리겠지만. 그래서 저는 지금은 오히려 매수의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 돈이 3천억이 어디에 쓰이는지가 가장 중요한데, 아무래도 여기 이제 LFP 공장이나 그 다음에 상반기 준공하고 하반기 양산하고 시장 상황에 따라서 추가 증설을 검토한다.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포인트 같습니다. 여기 이제 돈이 들어갈 수 있다라고 저는 추정하고 있는데, 기존에 그러면 하이니켈 양극재가 이제 좋아질 것이고, 신규는 이 LFP 양극재에 대한 사업 포트폴리오가 더 확장이 되면은 시간이 지났을 때 지금 주가가 주봉을 보더라도 34만 하던 게 지금 6만 원까지 빠진 거예요. 이제 여기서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추세가 전환된다라고 하면은 저는 이제 뭐 9만 원 돌파하면 진짜 크게 갈 수 있고, 9만 원이 아니라 지금도 사실은 저가 메리트는 충분히 있다. 그럼 차트를 볼 텐데, 거래가 터졌던 부분, 여기 이제 BW 발행했던 얘기 나왔던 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그 다음에 거래량 터진 지점이 여기입니다. 그럼 여기 이제 표시를 하면은 여기죠. 여기와 그 다음에 그 전에가 여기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여기를 확대해서 보면은 여기서부터 이제 매집이 들어오고, 여기 고점 돌파했죠. 여기 거래량 들어왔죠. 그 다음에 여기 고점 또 돌파하면서 거래량 또 들어왔죠. 그러니까 저는 여기 있죠. 여기를 돌파한 게 좀 크다. 여기서 거래량이 확 늘어났기 때문에 여기서 일단은 매집이 확실하게 들어왔고, 그리고 여기 이제 이전 고점을 돌파하면서 또 매집이 크게 들어왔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까지 끌어올렸는데 이게 뭐 계속 내리진 않을 것이고, 여기서 딱 힘들게 돌파했기 때문에 상승했다가 밀렸다가 돌파해버렸죠. 돌파하면은 반대로 여기를 안 깨져야 되는데 안 깨지니까 확실하게 올라갔죠. 그럼 다시 내려온다라고 했을 때 여기가 엄청난 강력한 지지선이 되는데, 아니나 다를까 딱 이번 주에 이렇게 지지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반등하려는 모습도 분명히 거래량이 늘어난 바닥에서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다. 나쁜 신호가 아닙니다. 그래서 충분히 괜찮지 않나. 매물대가 가장 많은 영역이 있는데 이 부분만 소화하면은 반대로 여기만 안 깨지면은 여기는 안 깨져야 되고 여기는 돌파를 해야 됩니다. 그럼 이제 돌려서 얘기하면은 가격 수치를 얘기하면 64,500원 돌파해야 되고, 반대로 59,400원을 이탈 안 해야 돼요. 요게 이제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64,600원. 뭐 이렇게 이제 돌파하는 게 중요하고 안 깨지는 게 중요하고, 이렇게 두 가지를 좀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 그리고 이게 보면은 기관들이 막 샀다가 이제 BW 이 얘기 나오면서 확 팔았죠. 확 팔았는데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듬성듬성 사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잘 봐야 된다. 외국인은 순매도를 지금 많이 잡힌 게 아니기 때문에 외국인들 물량도 조금 잘 체크를 해보면 좋을 것 같다라는 부분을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도움 되셨다면 우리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제일 중요한 힌트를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게 이제 제가 1개월 전에 엘앤에프 실제 촬영한 종목인데 요거 제가 그때 뜨기 직전에 말씀드렸어요. 6월 20일 날 50,500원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떠서 매수 사인을 드렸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실제로 여기 뭐 주가 보시면은 이 주가 표시도 되어 있지만 주가가 딱 뜨기 직전이었어요. 이게 예, 오기 직전이죠. 5만 6만 원 할 때 그때 여기였어요. 보면은 20일이었죠. 여기 6월 20일 날 뭐가 보이죠? 초록색 다이아가 보이죠. 이게 뭐냐면은 세력의 매집 신호입니다. 이 신호는 제가 이제 AI를 통해서 세력을 파악하는 건데 증권사가 총 89개가 있어요. 이 89개의 순매수 수량들과 특정 가격에 대한 부분을 AI가 매칭을 했을 때 이 가격대에서 순매수들이 많이 잡힌다. 증권사들마다. 그러면 이제 요 신호를 줍니다. 요것 때 매수 들어가면 수익 나는데 어렵지 않은데 제가 봤을 때 7만원 정도 올 때나 6만 7천원 정도 올 때 요 신호가 아마 뜰 것 같아요. 보통 이제 고를 때 거래량이 조금 늘어나려고 할 때 그때 잡히는데 지금 딱 그런 모양이기 때문에 조만간 잡힐 수가 있는데 요거 뜨면 제가 알려드릴 텐데 요 신호 받고 싶으시면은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하단에 우리 댓글창이 있어요. 댓글창에 링크가 있는데 링크 클릭하시면 전송하기 버튼 나옵니다. 전송하기만 누르시면은 자동으로 요 신호 받을 수 있고 우리 하단에 여기 있는 종목들 매입 단가도 초록색 다이아 뜰 때 상반기에 매수해서 촬영했던 종목들 두 자리, 세 자리 숫자 수익이고 테크윙 제주반도체는 최근에 또 들어갔는데 이거 촬영한 것들 다 찾아보면은 뜨기 직전에 다 얘기했는데 그런 것들을 이용을 하시면은 좀 도움 될 것 같으니까 도움 많이 받으시길 바라고 어떤 식으로 수익 내는지 지금부터 설명 한번 좀 드릴게요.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뉴스 뜨고 아무리 발버둥 쳐봐도 늦다. 항상 늦다. 뉴스 뜨기 전에 사야 한다. 이게 이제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떨어질 때마다 사면 비효율적이다. 그러니까 올라가기 바로 직전에 사야 효율적이다. 시간 절약을 할 수 있죠. 하단에 이 뉴스와 공시 빈도를 그래프로 보시면은 이렇게 주가가 올라갈 때 뉴스 빈도가 점점 늘어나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가 올라갈 때 뉴스 빈도가 도배가 됩니다. 근데 뉴스 뜨기 직전에 이런 자리 그리고 이런 자리에서 뉴스가 뜨기 직전에 산다라면은 얼마나 좋을까요? 이걸 뭐 뉴스 찾아보고 공시 뜬 거 보고 게시판 들어가 보고 유튜브 찾으러 다니면 시간이 다 갑니다. 어느 세월에 좋은 위치에 매수하고 매도하겠습니까? 그리고 주가가 이렇게 내려갈 때마다 계속 매수를 하면은 불안할 수밖에 없고 언제 올라갈지 모르는데 빠질 만큼 어느 정도 딱 빠지고 올라가기 바로 직전에 매수를 한다라면 수익 낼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제는 챗GPT처럼 AI를 활용해서 일해야 합니다. AI 시대가 왔다는 거죠. 그래서 매수도 매도 같은 경우에도 손쉽게 총 89개 증권사가 있는데 여기에 순매수 수량, 그러니까 순매수 집계를 통해서 근거 있는 이 매수 강도와 흔적 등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AI가 자동으로 매집 신호를 잡아주는데, 잡아주면 이렇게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뜰 때 그때만 사면은 실제로 수익이 난다라는 겁니다. 저도 손실만 보다가 이 시스템 하나로 집도 사고 차도 사고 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그리고 이게 거짓인지 그리고 참인지를 요새 조작이 워낙 많아서 제대로 증명하고 알 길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채널에다가 종목명을 검색을 해서 뜨기 직전에 얘기를 급등했는 게 맞는지 이걸 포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시가총액 1위 알테오젠 포함해서 우리 채널에서 검색하면은 많고 많지만 단기로 가장 핫했던 두 종목만 좀 얘기를 해볼게요. 저희 채널에서 여러분들이 DS 단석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요 DS 단석만 이렇게 모두 보기 하면 DS 단석이 나오죠. 보시면은 7월 이후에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10월 28일부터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고 그 다음부터 계속 승승장구합니다. 10월 28일 날 영상을 딱 보니까 실제로 우리 채널에서 10월 28일 9시에 DS 단석을 7만원에 여기 초록색 다이아 AI 신호에 맞춰서 매수 신호가 들어갔는데 이날 28일 날 초록색 다이아몬드 AI 신호가 떴다라는 거죠. 요 신호에 맞춰서 매수했다라면은 2배 이상의 상승을 누릴 수 있었다. 자, 그래서 이날 이제 말씀드리고 7만원에 말씀드리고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가니까 보니까 11월 1일부터 조회수가 폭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이 계속 올라가니까 조회수도 이제 뒷받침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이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 알테오젠만큼이나 주가가 많이 올라갔었죠. 이거 완전히 뜨기 직전에 뭐 9월 달에도 처음 언급드렸지만 여러분들 늦게 사더라도 초록색 뜰 때만 사면 대박이 날 수 있다는 걸 좀 보여드릴 텐데, 11월 9일 날 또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11월 9일 날 이 펩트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보면 주가가 뜨기 직전에 문자 메시지 보내드렸던 거 11월 8일 날 지금 88,000원에 드렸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처럼 초록색 뜰 때 주가 급등 나오고요. 주가가 빠질 때마다 살 필요 없이 초록색 다이아가 뜨면은 그때부터 뭐한다? 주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혹시나 여기서 못 잡는다고 하더라도 이 신호가 뜰 때 다시 뜨면은 매수하면은 항상 수익이 나기 때문에 요 신호를 잘 주목하셔야 되는데, AI 신호 받는 방법 무료인데 그리고 간단한데 이거 10초 만에 설명드릴게요. 아주 간단합니다. 하단에 여러분들 댓글창이 있어요. 댓글창에 요 링크가 있는데 요 링크 딱 클릭하면 이제 되고요. 그럼 자동으로 신기하게도 구독이라고 세팅이 됩니다. 이것도 AI로 되는데 요거 이제 여러분들 전송하기 이 버튼만 눌러주시면은 바로 이런 식으로 매수 신호, 특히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뜰 때 바로 문자가 갈 겁니다. 아주 간단하죠? 이걸 왜 제가 무료로 하는지에 대해서 취지를 좀 설명을 드리면, 제가 이때 신호를 보내드리면 당연히 이제 수익 나는 걸 알죠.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초록색 매집 신호를 드린다, 제가. 그러면은 수익이 난다. 그러면은 신기해서 채널 영상을 자주 본다. 그러면 조회수가 올라간다. 그러면은 저는 광고 수익이 올라간다. 수익금으로 문자를 제가 보낸다. 그러면 또 수익이 나겠죠? 그러면 또 채널 영상을 계속 본다. 그리고 조회수가 또 올라간다. 그러면은 제가 광고 수익이 올라간다. 이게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고정적인 수익, 저는 고정적인 광고 수익, 함께 고정적인 수익을 내보자는 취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신호를 정확하게 드릴 테니까 우리 이 댓글창 하단에 이 링크만 클릭하시고 전송 버튼만 보내세요. 그러면은 이 신호를 마음껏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화이팅 하시고요.